음, 물고기 천지. 음. そういえば小さい頃母さんに海ガメが7つの海を冒険するお話を読んでもらったっけ? <목소리가> <목소리가> ウミガメのタックは無事、故郷の村に帰り着いたのでした。終わり。んはあ、ねえ、母さん。海ってどんなところ。海。そうね。海はね。見えなくなるくらい。 ずっと遠くまで続いているのそれでその先で空と海は一つになってるとっても綺麗なのうどうなのかよくわからないよ僕も海が見たいそうねもう少し大きくなったら一緒に行きましょうねほんと 물의 몬스터 모니카의 마법으로 적을 전면 이거는 패스 팔찌가 생각보다 되게 약하더라고요. <laughs> 상게 총은 센데 말이야. 인가？오 미믹 이다？여긴 뭐 지？어, 아니 이 버그 뭡니까？야, <laughs> 어, 아니 이거 뭐야. 아니 이러지 마. <laughs> 아, 버그 똥만겜 진짜. 뭐야 여기는 어디야 또? 어? <laughs> 아니 장난해? 아. 뭐야? 아, 저기 떨어졌어야 되는데. 아 씨. <laughs> 아 뭔데? <laughs> 아 진짜 개짜증 나네. <laughs> 아니, 아 버그 상태 심각하네 이거. 아씨. <laughs> 아 이거 맵 밖으로 아예 빠져나왔다. 이 경계선에 지금 계속 걸리네요. 아, 망했다 이거. 어떡하지? 아, 안 돼. <laughs> 아, 내려줘요. 아, 씨 망했다. 아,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이거죠. 와, 버그 똥만큼, 진짜. 야, 이런 버그는 생각도 못했다. 이렇게 치명적인 버그가 있을 줄이야. 누군이 원래 이곳은 세계 최고의 연구기관인 루나틱 위즈덤 연구소가 세워질 곳이었지. 지금은 요 모양 요꼴이지만. 어. 에덴에 과실 좋아요. 상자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뭐야 상자 하나 어쨌냐? では、ここでビルドキャノこれって何これは、滅びの月っているよ私たちの時代は、いくつも発見されているわ。 好月,月が落ちてきて人が滅ぶという空想世界を描いたものなのこれがなぜ世界にいくつも存在しているのか一体何の目的で作られたのか詳しいことは解明されていないわなんで同じ壁画がいくつも必要なんだろう古代の人たちは 저거 알고 보면 핵폭탄 떨어지는 느낌 아닐까요? <laughs> 뭐야 시가 아니야? 머리에 뭐 쓰고 있는데? 뭐야? 갑자기 공격하네? 조정당하고 있나본데요? 싸우는 게 아니야? 음. 여기까지인가요? 그러면 진행이? 도우셨던데, 요시구. 우가 모를까? 違うよ。頭に変な装置がついてたでしょ。きっと、あれで操られてるんだよ。あれを外す方法を考えないと。ルナ犬の人だったら方法知ってるかも。そうね、確かに。ルナ犬なら何かわかるかも。行ってみましょう。 그, 루나 연구소라는 곳에 있는 사람에게 시그 머리에 달려있던 장치에 대해 물어봐 줄래? 음. 일단, 베니치오로 빠져서. 스킵. 어, 그래도 좀 만들어졌다. 자, 저는 딴 거보다. 오 과학 도시 느낌 있네. 상자를 먼저 찾아야 돼요. 호테이토 파이 좋아요. 사람도 생겼다. 아, 아니네, 여기가 처음 왔었던 곳이네. <laughs> 원래는 발전시키기 전에는 딱 여기까지였어요. 그러니까 여기도 계속 이렇게 막혀서 동그랗게 생겼었는데 발전시키니까 여기가 길이 뚫린 거예요. 루나 연구소의 대단함은 어, 한마디로 표현하, 표현할 수 없을 정도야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하는 게 빠를걸 좋아요 <laughs> 일단은 능력치 증가템 먹었고 방어력이 또 올랐어요 <laughs> 네, 에덴의 과실 하나 얻어야 되는데 자 주변에 쬐까난 상자 하나 있을 거예요 그거를 먼저 찾아봅시다. 저기 있다, 좋아요. 이러면 피통 또 늘리죠. 유리스 하나, 모니카 하나, 그러면 둘다 피통 104. 근데 모니카 방어력 높이는 게잘안 나오네. <laughs> 저기 상자 또 있죠? 그럼 자연스레 하나가 더 있을, 던, 더 있을 텐데? 마녀파르페 드디어 나왔다 여기서 하나 먹었고 어? 에덴의 과신을 또 준다고? 일단 모니카 방어력 일단, 그럼 빨간 데부터 들어가 볼까요? <laughs> 아, 나 이렇게 목이 갈라지지? <laughs> 여기서 바라보는 바다의 모습은 정말 기가 막혀. 바다와 하늘의 경계가 멀리 수평선 끝, 끝에서 하나가 되는 모습이란. 드신물 한잔 드세요.

そういえば過去の発明品でいいのがあったぞ。お。お、んでもね、異常だね。ユリスが色が反対に変わってる。電気ミミズ。電気ミミズ？それ何なの？これをその恐竜に食わせるんだ。アギラゴ？このミミズは食われると強い電気を帯びて。 그 전기로 머리에 찌게られ카이로가 쇼트를. 야, 그 정도 전력이면 공룡이 먼저 죽겠다야. 아니, 멋진데 하면 안 되지. 그라가 미미즈를 먹을? そうだよ. 시그라는 사카 먹을けど, 미미즈食べないんじゃ

없잖아 너. 釣ればいいだろ? 아, 내가 낚아야 돼 물고기. 기미미아쿠아리움은또 음... 뭐야? 釣られる時は餌を選ぶ入れられるとほとんどの餌を食うぞ. 그래? ア,アリウム。アリウあ。アクアリウムは、私のようなレベルの高い発明家でなくても、作れるはずだ。君が自分で作りたまえ。これ絵が発明해야うやだな、ほんで。ああ、来ちゃな。どうやって作るの?。<laughs> ああ。そのくらい、自分で発明しろよ、うん。仕方ないな。ヒントをやろ木箱。窓。 噴水だお前の町にもそれくらいはあるだろ저정도면은있을거예요窓噴水わかったやってみるよアクアリウムを手に入れたら魚を水槽に入れて電気ミミズを食わせるんだぞ <noise> 次に電気ミミズを食った魚をシーグラに食わせるこれで OK だ忘れるなよ <laughs> じゃあなケンを祈ってるぜ 응, 삼구, 오즈몬드 <목소리> 산 전기지렁이. <laughs> 그러면은 일단은. 뭐, 뭐라 그랬죠? 나무 상자. 그 다음에, 온수. 하나 뭐였지? 아, 창문이었나? 어. 아쿠아리움 발명. 아이씨 유리 원료 없네. 또 살아가야겠다. 꼭 없는 것만 달래. 넣고요. 허허, 제법 그럴싸하게 만들었는데, 자, 전기 지렁이를 넣어줍시다. 잘 먹네. 헐! 와 이건 또왜 영어야? 안녕하세요. 아 지난 다운이님 와서 오세요. 떻게 먹여 그럼? 꺼내서 먹이는 게 아니라 던지면 돼 그냥 째로아 <laughs> 어... 일단 시간트 다시 왔고요. 유리스, 전기 사나오 시구의 나이트인아 이거요? 그 레트로 카페 거기 아 레트로 장터 거기서 산 거예요? 잠깐만. 아이고. 이거 어떻게 매길야 돼? 아 잠깐 나 무기. 잠깐인 경매 구경 때문에 까 먹이면 되는 거 아니야? 얼마 낙찰할지. 헐! 시그를 죽이고 말았다. 미래를 복구하려면 시그의 피, 힘이 꼭 필요했는데. 아, 망했다. 아니 왜 입을 안 벌려? 아, 진짜. 근데, 왜 이렇게 세냐? 아, 망했어. 아니 물고기가 사라졌는데? 아 저기 있다. 됐다. 아니 이렇게 쉬운 걸 씨. <목소리> <laughs> <지금! 목소리> 아, 이걸 몰라 갖고 아까 죽여 버린 거야? <laughs> いいかばんとくん、まきちょながにかいろによりポロジーのガニお前、なんでこんな体でついてきたりしたんだよ。こんなことして。 しょうのないやつだな。ユリス、モニカ、あったのみがある。他のシーグラたちのいる浜辺まで行って、自由に聞く薬を取ってきてほしいんだ。いや、あか 、네 、ディガ、前ね、デガ、クワロカスちゃな。おちゃ、んで。俺、ここを離れられそうにないから。好きなのみな、いご <laughs> 、네 、ちゃんぶと、黒け、ふたぐらとんが。とてめ、いさだになっちゃな。ウケるのみな、いご。シーグラたちの海岸に着いたとして。どうやって薬を探すかだよね。 他のシーグラたちと話ができればいいんだけどできるかもだよだってほらえ <laughs> <laughs> ああルナ犬かうんあの人たちなら恐竜と話せる翻訳機くらい作れそうじゃないだね <laughs> 다른 시그라들이 있는 해변에 가서 시그에게 잘 듣는 약을 가져다 달라. チャップこの研究所の所長だあなたが君は今なぜこんな子供がと思ったねえ？人を見かけで判断するのは良くないこの研究所は実力の世界さより優れた頭脳を持ったものが高いポジションとなる当然のことだよじゃあチャップさんがここで一番すごい人ってわけだね まあ、そうなるかなところで、君らがこのところグリフォンが破壊した起源点を復活させて世界修復の旅をしているのは知ってるようん。 <음> さっき、コンピューターに分析させたからね君らが求めているものも分かってるえ本当シーグラ翻訳機のことあれ ?1 万年の時を超えたいんじゃないのわ、그것도알고있어じゃだそっちもあるね でもその前にシーグラっていう恐竜と話ができる翻訳機が欲しいんだ。んシーグラと話す翻訳機かうんそれならすでにあるよ。えあるのいや、パン機能ンと手い入れられシーグラはこの研究所にとっても大切な生き物なんだ。シーグラは南の島から1年に1度、この海岸にやってくる。 その時に彼らは南の海からルナストーンっていう石を運んでくるんだ。その石には、不思議な力があって、人間の考える能力を、逆的に向上させる。あっちんその石のダトハナチョこの研究所は、<laughs> 世界最高の頭脳水準をキープしている。<laughs> 僕らにとっても、シーグラたちとのコミュニケーションは、大切なことなんだよ。というわけで、 シーグラと会話をするための翻訳機はすでに開発済みってわけさああ君はいシェルトーキーを持ってきてくれはっご苦労ではこれをおやいごや 足袋殻型通訳機を手に取った。これでシーグラと話せるの。うん、ちょっと問題があってね。その翻訳機では比較的高い知力を持ったシーグラの言葉でないと理解できないんだ。ああ。残念ながら子供のシーグラなんかとは話せない。そっか。じゃあシグはダメなんだ。サンキュー、チャップさん。また来るよ。 자, 아 내. 야, 시그랑 할수 있는 거를 개발을 하면 되잖아. 음. 일단 어느 정도 진행은 됐고 일단 세이브하고 고민을 해보죠.